공군어들, 요리 만드는 거 좋아해? 나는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먹는 게 인생의 가장 큰 행복 중 하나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셰프라는 직업이 정말 좋아. 시장에 가서 식재료 고르는 일도 재밌고 신선한 걸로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도 정말 재밌어. 그런데 단 한 가지 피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 아무리 오랜 시간을 해도 익숙해지지 않더라고. 뭐냐고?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일이야. 내 말을 듣자마자 격하게 공감하는 공무원들 있지? 생각만 해도 머리가 좀 아픈 것 같아. 제때 안 버리면 냄새나고 매일 버리려니 이것도 보통 일 아니고 여러모로 귀찮은 일이잖아. 이런 고충 나만 느끼는 거 아닌가 봐. 요즘엔 집에서도 깔끔하게 음식물을 처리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왔더라고. 나도 관심이 가서 좀 알아봤거든. 그런데 종류도 정말 다양하고 가격도 만만치 않은 거야. 집에 하나 들이면 오랫동안 써야 하는데 믿을 만한지 아닌지 모르겠고 어렵더라고. 그런데 지인이 쓰고 있다면서 알려준 게 있어. 바로 쾌존 음식물 처리기야. 일단 얘는 대형 건설사가 픽한 싱크대 설치형 빌트인 음식물 처리기래. 전국의 하이엔드 아파트들 중에 이미 이 쾌존 음식물 처리기가 전세대에 설치되어 있는 곳들이 있다는 거야. 대형 건설사가 선택한 이유가 다 있을 거잖아. 아파트 전세대면 몇백 가구가 넘을 텐데 그 많은 집들이 모두 사용해도 배관이 막히거나 음식물이 역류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음식물 회수하는 방식이 합법적이고 친환경적이기 때문이라는 거야. 심지어 이 쾌존 음식물 처리기는 2024년에 더 까다로워진 환경부 인증을 취득했대. 환경 파괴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친환경 제품이라는 걸 제대로 인정받은 거야. 더 믿음이 가지? 그리고 쾌존이 좋은 게 설치만 하면 끝이래. 내가 음식물 처리기 다양하게 알아봤다고 했잖아. 싱크대 설치형 말고 미생물 배양 방식도 있더라고. 그런데 그것도 은근 신경 쓸 게 많아 보였어. 일단 미생물을 키워야 해. 내가 편하려고 이걸 쓰는데 미생물까지 키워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아득하더라고. 혹시나 잘못해서 미생물이 죽으면 그걸 버리기 위해서 2차 처리 환경 비용이 발생하기도 한대. 그리고 아무래도 음식물을 분해할 때 냄새가 나거든. 그것 때문에 필터를 따로 사야 한단 말이지. 필터도 마찬가지로 다 사용한 후에 버려야 하잖아. 결국 환경을 저해하는 요인이 되는 거지. 하지만 이 쾌존 음식물 처리기는 한번 설치하면 필터를 교체할 필요 없고 미생물 관리도 필요도 없으니까 더 편리하고 경제적인 거야. 유지비 걱정할 필요가 없어서 좋은 것 같아. 얘는 한 달에 한두 번만 건조된 음식물 쓰레기를 꺼내서 버리면 끝이야. 한 달에 한두 번 버리는 것도 귀찮다고? 아니야. 이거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야. 내가 알아보니까 법적으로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해도 음식물 찌꺼기의 20% 미만만 하수구로 배출하고 남은 80%는 회수 배출해야 된대. 근데 왜 시중에 음식물을 분쇄한 후에 2차 처리를 안 하고 바로 하수관에 배출하는 음식물 처리기 본 적 있지? 그건 불법 제품이래. 이런 불법 제품을 사용하면 무려 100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한다 하더라고. 삶의 질을 올려보겠다고 음식물 처리기를 사서 설치까지 했는데 불법 제품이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어?
쾌존 음식물 처리기는 환경을 생각하면서도 터치 한 번으로 꾹 누르면 땡! 간편하게 음식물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했더라고. 국문어들 어때? 너무 편해 보인다고? 하지만 설명만 듣고 판단하면 안 되잖아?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직접 보여줄게. 조금만 기다려줘. 국문어들, 음식물 처리기를 막상 설치하려고 하면 가장 고민이 되는 게 뭘까? 바로 어디에다 설치하느냐 이거야. 음식물을 바로바로 버리려면 싱크대 옆에 둬야 하긴 하는데 거긴 이미 밥솥이니 믹서기니 한가득이고 냄새를 생각하면 베란다에 둬야 할 것 같은데 그러면 가는 길에 국물 뚝뚝 떨어질 것 같잖아? 이 쾌존 음식물 처리기는 그런 고민할 필요 없이 싱크대 아래에 고정으로 빌트인 설치할 수가 있어. 안 보이게 쑥 집어넣으면 되니까 인테리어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고 얼마나 좋아? 따로 자리를 차지하지 않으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이렇게 싱크대에 터치 센서가 부착되어 있거든. 터치봉으로 여기를 터치해야만 작동을 시작한대. 시도 때도 없이 작동되는 게 아니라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겠어. 센서를 터치하고 나면 보이지? 설거지하면서 나오는 음식물을 바로바로 하수구로 넣어주면 돼. 그럼 바로 분쇄가 시작되고 이후에 건조가 시작돼. 완전 원스톱으로 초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지. 더 좋은 건 사용할 때 물을 틀어놔도 되고 심지어 음식물을 연속으로 투입해도 괜찮대. 대가족이거나 손님이 오셔서 식사량이 많은 날 특히 빛을 발할 수가 있겠어. 그리고 우리가 요리하다 보면 생선뼈나 달걀 껍질 같은 쓰레기가 나오잖아. 얘네는 음식물이 아니고 일반 쓰레기인 건 다들 알지? 이런 건 따로 물기를 제거해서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리잖아. 그러면 문제는 뭐야? 물기 제거하는 동안 주방에 쓰레기가 널브러져 있어야 하고 여름철에는 냄새 날 때도 있어. 그리고 종량제 봉투가 꽉 안 차면 바로 못 버리니까 그 안에서 썩을 때도 있잖아. 그런데 이 쾌존 음식물 처리기는 아주 간편하게 버릴 수가 있어. 하수구가 아니라 싱크대 아래에 설치된 수거통에 넣어두면 완전히 건조된대. 그걸 한꺼번에 처리하면 되는 거야. 정말 편하지? 그런데 아무래도 싱크대 바로 아래에 처리기가 있으니까 냄새가 나지 않을까 신경이 쓰이잖아. 쾌존 브랜드에서도 나랑 똑같은 걱정을 했나 봐. 그래서 U자 트랩을 설계했대. 하수구에서 올라오는 악취를 차단해주고 건조되면서 발생되는 악취를 하수도로 배출시켜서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는 거지. 이건 쾌존만의 독보적인 기술이라고 해. 그럼 이 음식물 처리기를 직접 사용해 볼게. 많이 즐겨 먹는 사과랑 생과일 주스야. 사과처럼 단단한 것도 잘 분쇄될 수 있는지, 그리고 집에서 마라탕이나 짬뽕 같은 국물이 있는 음식도 자주 먹잖아. 이런 것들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보여줄게. 일단 터치봉으로 센서를 터치해줘.
오, 바로바로 분쇄된다. 손 다칠 수 있으니까 터치봉으로 눌러서 음식물 쓰레기 넣어주는 것도 잊지 마. 그리고 국물은 배관을 통해서 하수구로 배출되니까 섞일 염려하지 않아도 돼. 근데 이거 엄청 조용하지 않아? 우리가 도서관에 가면 백색 소음이 40데시벨 정도 되거든? 그런데 이건 38.4데시벨이래. 도서관 소음보다 더 조용한 거야. 게다가 이게 빌트인 제품이니까 싱크대에 하부 창문을 닫으면 아예 아무 소리도 안 들리겠는데? 이렇게 조용할 수 있는 건 쾌존만의 독보적인 기술의 건조 팬 모터를 사용해서 그런 거래. 되게 잘 만들었다. 그치? 그럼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지 확인해 볼까? 오, 바로바로 잘 떨어지고 있어. 완전히 잘 갈렸네. 원래 음식물이 완벽하게 건조되려면 반나절 정도 걸린다고 해서 나는 금군단들한테 보여주려고 미리 준비해왔어. 완전히 말랐네. 부피도 훨씬 줄었고 냄새도 악취가 빠져서 엄청 고소해. 저녁에 설거지하면서 음식물을 처리하고 푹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완벽하게 건조되어 있는 거야. 너무 편하다. 금군너도 어때? 난 이렇게 직접 사용하고 눈으로 확인하니까 신뢰도가 한층 더 높아진 것 같아. 내가 이 제품을 알아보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후기를 천천히 읽어봤거든? 대부분 만족도가 높더라고. 삶의 질이 높아졌다는 후기도 있던데 고개가 끄덕여졌어. 그래서 그런지 쾌존 음식물 처리기가 대한민국 소비자 브랜드 대상 프리미엄 음식물 처리기 부분에서 무려 2년 연속으로 대상을 탔다고 해. 만약 내 주변에 음식물 처리기로 고민하는 지인이 있다면 이걸 소개해줘도 될 것 같아. 국문어들, 먹는 즐거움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잖아. 정성 들여 요리하고 맛있게 먹었는데 처리하는 게 힘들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 고심해서 잘 고른 음식물 처리기 하나가 우리의 하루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 줄 거야. 그럼 오늘도 냄새 없이 깔끔하게 보내자.